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주말 보내고 오셨나요? 오전부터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이 있습니다. 다들 안전 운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갈 길 바쁜 현대의 악재가 터진 소식인데요. 현대의 대표 대형 SUV 팰리세이드의 시동 꺼짐 현상이 불거졌습니다. 초반에는 카페에서 더뉴 팰리세이드의 시동 꺼짐 현상 몇몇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출고가 어느 정도 진행된 지금 시점에는 누계로 30에서 40건의 시동 꺼짐 증상에 대한 글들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언론에서도 카페의 시동 꺼짐 현상 인터뷰 요청 관련 글까지 올라오면서 오늘 방송까지 되었는데요. 이 정도면 생각보다 사태가 심각해지는 모양새이죠. 현재 더뉴 팰리세이드의 시동 꺼짐 현상 모델은 3.8 가솔린 모델인 듯합니다. 저 역시 현 모델은 아니지만 구형 팰리세이드 3.8 가솔린 오너이기에 걱정이 되는데요. 2년 정도 타고 있지만 다행히 아직까지는 시동 꺼짐 현상을 경험한 적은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번에 새로 더뉴 팰리세이드의 개선된 부품이나 시스템 오류로 인해 일어나는 현상이 아닐까 싶네요. 현재 현대 측의 조치로는 시승센터 문자 안내에도 나와 있는데요. 더뉴 팰리세이드가 입고되어 차량 구경은 가능하시나 신차 품질 이슈로 인해 시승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기다리고 계신 분들에게 죄송하지만 시승이 재개되는 대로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더뉴 팰리세이드의 시승 중단을 한 것이나 다름없죠. 그리고 다음 주부터 더뉴 팰리세이드의 생산 역시 올스톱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공식적으로 팰리세이드 연료 펌프 결품으로 다음 주 이후 생산 대거 차질이 예상됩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뉴스에도 나왔듯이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한 연료탱크 1차 협력사 부품 공급 중단 소식도 있었죠. 대외적으로는 부품 공급 차질이지만 이번 시동 꺼짐 현상도 전혀 영향을 안 미쳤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차량을 지금 시점에 빨리 받아도 시동 꺼짐 현상에 불안하고 출고 날짜만 기다리는 고객들 입장에서는 이런 부품 결품으로 출고가 더욱더 지연될 것이기에 불안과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닐 듯 싶습니다. 문제는 현재 이미 출고된 가솔린 차량들에 대한 조치에 대해서는 공지된 게 없는 듯한데요. 문제가 있어 사업소나 블루핸즈에 입고시킨 차량들만 응대를 하는 듯합니다. 현재까지 카페에서 공유된 시동 꺼짐은 대다수가 저속주행에서 이와 같이 표시등이 뜨며 경고음과 함께 시동이 꺼지는 것인데요. 이게 자칫 고속에서도 같은 조건이면 시동이 꺼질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어 더욱더 빠른 조치가 필요한 듯합니다. 상당히 위험한 것이기에 혹시나 더뉴 팰리세이드 출고하고 이런 증상을 한 번이라도 경험한 분들이라면 차량 운행을 자제하고 대차나 렌트를 통해 수리를 맡기는 게 나을 듯합니다. 현대 측도 긴급하게 더뉴 팰리세이드의 문제점을 찾고 있는 듯한데요.
예전 1년 전에 박병일, 명장도 자동차들의 시동 꺼짐 현상이 이전에는 잘 없었지만 전자식 센서, 컴퓨터 등의 센서들이 대거 장착되면서 이런 오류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점은 차량마다 원인이 다 다르고 해결 방법도 뚜렷하게 원인이 분석된 게 아니다라는 것인데요. 결국 현대 측도 이번 사태의 원인을 찾는 게 쉬워 보이지는 않아 장기화되지 않을까 우려되는 바입니다. 현재 현대 측의 조치로는 ECU 업데이트로 연료 분사를 조정하여 조치 예정인데 이를 위해서 소프트 업데이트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소프트 업데이트를 위해서는 정부 테스트 후 승인 절차가 필요한데 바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현대 본사 품질팀에서는 소프트 업데이트 시기를 7월 말에서 8월 초로 예상한다고 하네요. 그럼 더 뉴 팰리세이드의 가솔린 차량의 출고도 7월 말에서 8월 초까지는 올스톱 되는 것이 맞겠죠. 그나마 현대 측에서 진단한 ECU 업데이트로 해결이 된다면 다행인데 만약 이것마저도 아니라면 더 뉴 팰리세이드의 디젤 모델만 출고되는 현상도 벌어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사항이니 출고된 고객들에게는 빠른 조치가 필요해 보이죠. 하루빨리 원인을 찾아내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은 현대차의 더 뉴 팰리세이드의 가솔린 차량 시동 꺼짐 현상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